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발매 예정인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비이의 첫 번째 컨셉 포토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은 멤버들이 노래뿐만 아니라 앨범 컨셉, 구성까지 모두 참여한다고 하여 그 기대와 관심이 어느 때보다 커진 상황인데요. 그래서 좀 이르지만 공개된 컨셉 포토의 포인트이자 이후 전체 앨범 컨셉을 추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의 배경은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의 한 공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것은 파란 벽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오 년 공개했던 곡 이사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삼 년 전 여기 처음 왔던 때 기억해. 벽지도 화장실도 베란다도 다 파란 그 집. 데뷔 초 살았던 논현동 파란 집이 생각나는 공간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은 방탄소년단. 여러 악기들과 함께 음악을 처음 시작하던 때부터의 얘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방탄소년단의 헤어스타일이 전원 흑발, 흑발 소년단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전에도 전원 흑발을 선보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바로 Fake Love 때입니다. 이때 앨범명은 Love Yourself Tear였고 앞서 활동했던 디엔에이와는 달리 Fake Love의 가사는 자신의 진실된 속마음에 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이 전원 흑발이라는 컨셉은 꾸미지 않은 나, 진실된 나의 모습을 나타내는 헤어 컨셉이었다는 해석이 많았는데요. 약 이 년 육 개월 만에 돌아온 흑발소년단. 이번에도 자신의 꾸미지 않은 얘기를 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알엠은 중절모를 쓰고 있을 정도로 방탄소년단의 상의는 셔츠 등 형식을 갖춘 의상이며 하의는 슈가와 제이홉이 신은 슬리퍼로도 알 수 있듯 집에서 편하게 입는 홈웨어 종류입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일곱 명 모두 이렇게 입은 것은 어떤 이유가 있겠죠? 앞서 Black Swan에서 방탄소년단은 맨발로 나타나 무대를 꾸민 적이 있습니다. 이는 swan 역시 물 위에 떠있을 때 수면 위는 평화롭고 안온하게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죽을 만큼 열심히 발을 젓고 있는 것에 비유해 만든 컨셉이라는 해석들이 있었는데요. 이번 컨셉 포토에서 보이는 의상 상하의의 괴리는 다시 한번 매체로 비춰지는 모습, 그리고 실제의 모습에 대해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가능하게 합니다. 종합해보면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방탄소년단 본연의 무대 위와 아래의 모습을 모두 보여주겠다. 사진 한 장으로 그냥 이것저것 생각해보았습니다. 맞든 틀리든 한 달 내내 이런 생각으로 행복하니까요. 지금까지 이런 거 좋아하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